Xin chào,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예전에 그 어떤 행위의 가능이라고 해서 이제 có thể được 이라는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그 가능 여부를 묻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제가 입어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Em mặc thử được không? Em mặc thử được không? 네, 문장 끝에 được không을 써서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묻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서 이 대답을 할 때 긍정의 대답은 được, được, 그리고 부정의 대답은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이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다시 문장 보시면 이제 mặc thử라는 걸 보시면 mặc이라는 것은 입다라는 의미고요. thử라는 것은 무엇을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동사 다음에 thử를 쓰면 시험 삼아 동사 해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그러면 문장으로 조금 더 볼게요. 어, 제가 이 음식을 먹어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인데요. Em ăn thử món này được không? Em ăn thử món này được không? 네, 우리 아까 배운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라는 의미의 thử를 써서 ăn thử 하면 먹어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제가 잠시 길을 물어도 될까요? 라고 묻는다면 Em hỏi đường một chút được không? Em hỏi đường một chút được không? 네, hỏi đường, 이게 묻다라는 뜻의 이제 hỏi, 그리고 đường 길이거든요. 그래서 hỏi đường 하면 길을 묻다 라는, 길을 물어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뭐 당신 형 오빠와 함께 가도 될까요? 라는 문장. Em đi cùng với anh được không? Em đi cùng với anh được không? 네, 어, 우리 cùng이라는 표현은 뭐뭐와 라는 표현이죠. 그 với도 예, 뭐뭐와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cùng với 하면 누구누구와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어, 정말 부럽네요. 제가 일 년 휴직해도 될까요? Em nghỉ việc một năm được không? Em nghỉ việc một năm được không? 네, nghỉ việc, nghỉ는 쉬다, việc은 일 해서 nghỉ việc 하면 일을 쉬다, 휴직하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어요. 자, 이때 가능해요 라고 한다면 được, được. 안 돼, 불가능해 라고 한다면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네, 다음 어, 제가 식사에 초대해도 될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우리 초대하다, 예, mời라는 표현을 써야겠죠. Em mời anh đi ăn cơm được không? Em mời anh đi ăn cơm được không? 네, 가능해요 라는 표현. Được, được. 안 돼, 불가능해요 라고 대답한다면 không được. 네, không được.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가능 여부를 묻는 được không 이라는 표현 배워봤는데요. 자, 여러분, 여러분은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네, 여기 한번 답해 보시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